아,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늘 이렇게 비행항이에요. 갑오징어 잡으려고 이렇게 왔어요. 이 패션은 이렇게 하얀색 정장. 아이고 어깨 아파 뒤지겠네. 잠깐만요. 아이고 그냥 먹물 한 방도 안 맞고 갑오징어를 잡을 수 있을란가 지도 궁금하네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그 먹물 안 묻는 방법도 가지가지입니다. 갑오징어 한 마리도 못 잡으면 먹물 맞을 일이 없어요. 왔다. 아, 형님도 왔어요? 아니요, 10마리요. 우와. 아싸. 빛보다 빠르게 피해야 됩니다.
자, 뒤쪽에 오징어 라면 끓여놨습니다. 추우니까 한 그릇씩 하시고 가십시오. 자, 늦게 가면 터집니다.
가자는구나. 빨리 빨리 먹을 거 먹고 가자 가자 유진아. 처음. 왔다. 이야, 얼마만이냐. 오따 먹물 쏘면서 올라오는 거 봐라. 우와. 한번 헹겨주고. 야, 딱 깨끗이 헹겨서 들어와. 딱 잡고. 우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와. 오, 야야야야. 오, 씨. 먹물 쏠까 쫄았다.
25 이상 좀 채우세요.
우와, 우와, 또 먹물 묻었어. 씨. 우와, 먹물 안 묻고 잘 버티고 있었는데. 오메. 왔어. 왔어.
아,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거. 우와, 와, 좋다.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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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나무 묻었냐?
그게 카메라에 찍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와, 참 미치겠구만. 아유, 환장했어. 아쉽네요. 오늘 안 맞고 할 수 있었는데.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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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왔다.
점프 뛰면 안 되잖아.
계속 토독톡톡톡 막 안 맞듯이 건드는구만.
나한테 왔다 갔어요.
아하, 너티. <coughs> 아, 뭐요? 우럭이요. 야, 우럭 잡아버렸다. 우럭 잡아버렸어. 미치겠네. 애기로 우럭 잡아버렸어요. 환장했구만. 무엇이 그냥 밑에서 바닥바닥 깔딱깔딱 하길래 무엇인가 했네 그냥. 애기로 우럭 잡는 남자입니다. 너는 오늘 나의 대상어종이 아니었은 게 방생이다. 잘가. 에이, 제특이네. 놓자마자 겁내 빨리 가버렸네. <laughs> 그 뭐냐? 이 새끼 깜짝 놀란.
아, 저기 먹였어야 재밌는데 그림인데.
이거 봐요. 아! 뭐야 이거 뭐냐? 아, 왜 이렇게 징그럽냐 물릴 때 느낌?
아프지 그냥. 그런 게 아파.
아, 기분 더럽네. 물어버렸어요. 잊지 마는 것이. 아유, 겁내 찌마는. 물은 거 괘씸해갖고 여기다 넣고 싶은디 방생입니다. 가라. 다시는 나한테 잡히지 말아라. 예, 먹물 봐. 우와. 아, 또 하나 마리! <laughs> 왔어! 더 좋은 것이 올라온 것 같아. 와. 오케이. 아, 그만 그만 하냐.
이런 거 찍은 게 보이고 보여서 하나가 되는 거지.
<laughs> 왔다!
야, 뭔 날이냐? 막 느문 나오네. 우와.
너무 나오는데 저 너무 못 잡는 사람도 있어.
드디어 그,
잡았어,
오.
매력이 응원해줘, 형님.
나보다 잘 잡은 게 응원하면 안 돼요. <laughs> 나보다 못 잡으면 응원은, 우, 옆으로 싹 써버렸다. 이제 네 차례입니다. 와라, 와. 아, 와, 아까.
그 내일은 인터넷 안 터지게 달라고 live 끝나고.
왔다! <laughs> 야, 이제 또 네 차례다, 이제. <laughs> 주고받고. 아. 오, 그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그냥 재밌어.
자, 계속 양쪽으로 주고받으면서 잡고 있습니다.
아, 무리야.
오, 다행이다. 왔다! 야, 얼른 와라, 이제 네 차례다, 또. <laughs> 야, 사이즈 좋다, 이번 거. 겁내 무거운데?
뭐, 무거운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뭐요? 이게 왜, 쭈꾸미인가? 왜 이렇게 무거워?
갑오징어 가보자. 크다. 아, 크네.
오, 근데 왜 이렇게 무겁디요?
아니, 작네. 작진 않지.
자, 이번 거는 사이즈 괜찮습니다. 씨, 다행이다, 물 쏴갖고, 씨. 오. 왔어요.
지금 혀 걸렸어. 지나가는 중에. 그지?
네가 올려, 내가 올리는구만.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야, 통감자다, 통감자. 사이즈 괜찮지? 왔어. 아, 이거 훌쩍이 된 것 같은데, 왠지? 아, 사이즈 좋다. 뭐요? 미치겠다. 장대 잡았냐? 아이씨. 아까는 우럭 잡고 이번에 장대 잡아버렸어, 장대. 미친다, 아주 그냥. 가, 빨리.
자, 오늘 이렇게 비응항에서 하얀색 정장 입고 갑오징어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여지없이 맞습니다. 이렇게 지대로 맞은 게 한 방, 모자 두 방. 아까 이렇게 전체 선풍기 권법을 한 대 맞았지요. 그리고 뒤에 한 방. 그리고 나머지 짜질짜질한 거는 지도 모르는 사이에 어디선가 막 놀러와요, 미사일들이. 그건 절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